다음 존경하는 배영숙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예, 본부장님 반갑습니다. 배영숙 의원입니다. 저는 먼저 조례 먼저 조금 질문을 좀 드리고, 저도 지금 조금 전에 전원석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그 초과 근무수당 부정 수급 관련해서 자료를 좀 받았거든요. 근데 먼저 조례 먼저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 이제 사실 뭐 저희 지역의 불미스러운 일 때문에 이제 이 조례를 이제 제정하게 된 계기가 되었고, 이 제정하는 과정에 또 지역 여론, 그다음에 이 취약계층에 있는 대상자들에 대한 여러 가지 좀 소통도 본 의원이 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화재 안전 취약자 안전 생활 환경 조성 지원에 관한 조례안이 이게 이제 통과가 되고 나면 소방에서 그 다음 어떤 절차를 밟을 계획을 가지고 계시죠? 음,
저들이 조례가 되고 나면 이제 이 취약제 계층에 따라서 연계한 계획에 따라서 소방용품을 이제 보급을 하고요.
음, 음,
그리고 지원단을 꾸며서 민간, 소방, 그리고 뭐 전기, 가스 이런 전문가와 합동으로 해서 안전점검을 한다든지 위험 컨설팅을 한다든지, 또한 취약계층에 갔을 때 뭐 전기 배선이 노후화되면 갈아주고, 가스에 좀 문제가 있으면 뭐 가스 점검을 한다든지 가스 타이머콕을 달아둔다든지 여러 가지 지원 활동을 할 예정입니다.
음. 예, 그 이제 조례안에도 이제 화재 안전 취약자 지원 대상하고 지원 사업들을 명시를 해놨는데, 이 조례가 통과되고 난 이후에 사실은 소방에서만 이 지원단을 꾸려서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부산시도 함께 협조를 해야 되고 민간 단체도 이제 기관이나 단체도 협조를 좀 구해야 될 부분들이 본의원이 봤을 때는 있습니다.
네네.
이제 그런 연계를 또 좀 소방이 주도적으로 해야 되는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계획들을 조금 내부적으로 이 조례가 통과되고 나면 이제 내년 사업비를 조금이라도 반영을 하려면 좀 빠르게 움직여서 계획을 세우셔야 될 것 같아요. 좀 그렇게 부탁을 좀 드리고 싶은데 본부장님 가능할까요?
예, 예.
예.
예, 예. 의원님 말씀대로 지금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단계고요.
음,
그리고 지금 의원님이 지적하신 말씀대로 시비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그 민간 단체라든지 기업 후원이라든지 이런 어떤 외부 재원을 적극적으로 확보해서 재정 부담을 완화하는 방법이 필요하겠고요. 그리고 또 뭐 시민건가국이라든지 주택국이라든지 관련 부서와도 협조를 해가지고 이 화재 취약자의 생활 지원, 화재 생활 지원이라는 부분이 차질이 생기지 않도록 차근차근 준비해서 업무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근데 이번에 이제 사고를 이렇게 우리가 지금 한 세 군데 정도 발생을 했죠. 예, 그래서 보니까 이제 워낙 날씨가 덥다 보니까 기후 변화로 인해서 전력량의 급증 때문에 일어나는 것도 주 원인일 것 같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이렇게 본다면 이제 기후 변화로 해가 바뀌면 바뀔수록 더 덥다고 하니 이제 뭐 더우면 에어컨 틀고 그다음에 선풍기 트는 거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전력량이 많이 사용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제 취약계층에 대한 화재 안전 문제가 더 심각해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본위원이 조례를 제정하게 되었고, 이제 이 제정 이후에의 과제는 소방본부와 부산시가 함께 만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거를 소통을 좀 잘 하셔서 이후 후속 작업들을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의원님 말씀대로 업무 추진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좀 전에 이제 지금 이제 저도 기사를 보고 자료를 요구를 했는데, 이 공무원들 초과 근무에 대한 부정수급 문제는 사실은 한 해 두해 문제는 아니고 종종 잊혀질만 하면 이게 한 번씩 터져요. 그래서 근데 지금 우리가 2025년도인데 아직도 이런 게 근절되지 않고 있다면 저는 시스템에 문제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그리고 이제 뭐 물론 전원석 의원님께서 말씀을 좀 하셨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이 기사 내용을 보면 감사실에서 발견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네네.
그러면 내부의 시스템을 누군가가 이렇게 제보를 하지 않으면 발견할 수 없는 시스템인 것 같거든요.
그렇습니다.
난 여기에 문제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네.
본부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런 문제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번을 계기로 시스템 점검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첫 번째는 들고요. 앞에 답변을 하실 때 그 출근 인식을 본부장님 컴퓨터로 켜는 방식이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예, 예. 네네.
맞습니까?
예, 이 사람 시스템에서 시작 종료를 입력해서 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제가 컴퓨터를 로그인하는 시스템이라고 말씀을 하신 거죠.
네네. 예, 예.
근데 통상적으로 다른 지자체 같은 경우는 지문 인식을 가지고 출퇴근을 인증하는 방식을 가지고 있는데 소방은 아직도 컴퓨터 로그인으로 그 방식 출퇴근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아니, 예전에 지문 인식을 하다가 그것이 제가 알기로는 거의 폐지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뭐 일부 지자체에서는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예.
지금 다른 지자체 같은 경우는 지문 인식으로 이런 걸 많이 근절을 시켰는데 폐지한 이유가 뭐였죠?
이 중앙부처에서도 처음에는 지문인식 등록기를 해놓고 했거든요.
근데 지문 전에 원래 컴퓨터를 켜는 방식이었거든요.
예, 예. 그랬다가 지문으로 했다가 중앙부처도 지금
그리고 다시 그러면 옛날로 돌아가는 시스템을 그럼 소방이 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문은 다 없앴습니다.
중앙부처는 지금 이 부정수급이 안 나왔기 때문에 중앙부처를 이야기할 게 아니라 소방본부에 대한 이야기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니, 이거는 전체적인 시스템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네, 인권위에서 이게 아니, 이게 인권 침해 우려가 있다고 해서 이게 지문을 찍고 이게 이제 지문을 찍고 하는 게 시간외 근무 수당이라고 하는 거는 제도적으로는 아니요.
그러면 제가 궁금한 거는 전국 그 인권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무슨 인권 침해 우려가 있는데요? 아니죠. 그 출퇴근을 인증하는 방식인데 그걸 인권하고 갖다 붙이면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인권위에서 그렇게 결론이 난 겁니다. 그래서 지문기를 다 설치를 했다가 다 지금 없앤 거죠.
그러면 본부장님 말씀처럼 그렇게 말씀을 하신다면 지금 지자체가 모두가 지문 인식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제가
우리도 들어올 때 지문으로 들어옵니다.
알기에는 그렇게 하는 데가 별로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지금 부산시청이 지문인식기 하나요?
아닌데요. 지금 학교도 다 지문 인식을 하는데요.
지금 여기 이제 이게 교직원 초과근무 관리위의 지문 등록 강요는 인권 침해다라는 이런 이게 이제 이 지문 인식기가 어떤 문제가 발생을 했냐면요. 제가 알기에는 이 지문을 찍고 하는 것이 시간외 근무라는 거는 내가 그 아침에 일찍 와서 일을 하기 위해서 시간외 근무를 찍는 거고 저녁에 늦게 남아서 일을 하기 위해서 시간외 근무를 찍는 건데 이것이 변경이 돼가지고 근태관리 쪽으로 변경이 된 겁니다.
근데 근태 관리도 중요하지 않나요?
이게 물론 중요하죠.
난 그것도 중요하다고 보는데요.
예, 물론 중요합니다.
예.
근데 이 근태 관리가 시간외 근무 수당이랑 연결이 되는 시스템이 되다 보니까 제가 알기에는 일반 그 어떤 그 공무원 그 뭐 노조라든지 단체에서 좀 제기를 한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뭐 정확한 기억은 아닙니다만은.
그런데 이제 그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지문 인식이 저는 또 효율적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이제 근태나 인권 문제를 말씀하셨는데 저는 좀 다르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정당한 그 출퇴근에 대한 초과 근무에 대한 자기가 증명할 수 있는 가장 공정한 방법이라고 생각하면 그 방법을 채택할 수도 있는 거지, 그거를 다르게 병행해가지고 뭐 근태 문제, 인권 문제 이런 걸로 갖다가 연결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제가 알기로는 지문 전에 컴퓨터를 켜는 방식이었다가 지문을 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일부가 또 이제 다시 옛날로 회귀해가지고 컴퓨터를 켜는 방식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컴퓨터를 켜는 방식에 문제가 더 많이 발생을 해서 지문으로 넘어왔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맞죠.
맞습니다.
또 컴퓨터를 켠다는 거는 대리인도 켤 수가 있단 말이에요.
네네. 네네.
비밀번호를 주면. 이거에 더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문이 만약에 인권에 문제가 있고 근무 태만하고 다른 연계에서 문제점이 있다면 더 효율적인 방법을 그러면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문제점을 개선을 해야지, 옛날로 돌아가는 방식으로 해서 이런 부정 초과 근무 수당을 받아가는 그런 문제를 발생시킨다는 거는 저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런
그리고 지금 2025년인데 아직까지도 이런 생각을 하는 그 자체가 문제잖아요, 지금.
인식의 문제인 것 같아요. 인식의 문제.
네네. 하여튼 거기에 대해서는 거듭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정말 이거는 부끄러운 이야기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그래서 이번을 계기로 진짜 뭐 정말 성실하게 너무 열심히 우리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부산 시민을 위해서, 뭐 안전을 위해서 시민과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시는 소방관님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그분들의 정말 누가 되는 이런 행동 자체가 정말 부끄럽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번을 계기로 이 시스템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연구를 해보시고, 지금 컴퓨터를 로그인하는 방식으로 인해서 지금 내부적으로 이걸 걸러낼 수 없는 작동 시스템이라면 난 더더욱 문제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
네. 죄송합니다.
지금 이것도 내부적으로 제보를 안 했으면 발견을 못했을 거잖아요.
네, 하여간 뭐 거듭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예. 예, 일단은
시스템적으로도 개선할 방향이 있는지 종합적으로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예, 일단 이번을 계기로 해서 내부가 조금 반성을 하시고 두 번 다시 이런 문제가 안 일어날 수 있도록 하시고, 이 잘못된 몇 분의 이 인식 때문에 열심히 고생하고 현장에서 정말로 수고하시는 많은 소방관님들의 그 노고에 누가 되지 않도록 그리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이상입니다.
네, 예.